칠십사 쪽 사람의 유전병. 어, 이제 여기 유전병은 유전자 돌연변이와 염색체 돌연변이에 의한 것을 배울 텐데, 우선 개체변이라는 말은 나중에 진화에서 언급이 또 되겠지만 말 그대로 각 개체들 간의 차이가 나는 것을 개체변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옆에 앉아있는 사람들하고 다르죠? 뭐 생긴 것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이런 게 개체변이야. 그런데 어, 방황변이라는 것은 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달라진 거고, 그러니까 유전자 때문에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달라진 거고, 그러니까 유전자가 똑같지만 개체들 간에 다를 수 있겠지. 그런 걸 방황변이라고 하고, 그러면 이제 돌연변이는, 돌연변이는 이 돌연변이를 배울 텐데, 유전자의 변이, 유전자의 이상이 있는 것, 그래서 그걸 유전자 돌연변이라고 하고요. 자, 유전자는 단백질을 합성할 수 있는 정보를 갖고 있는데, 그 유전자의 변화, 즉 염기 세 개씩 하나의 아미노산을 결정하는데, 그 염기의 변화가 생겨서, 좀 이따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염기의 변화가 생겨서 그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종류가 달라지고, 그래서 단백질의 구조가 달라면서 기능이 달라지는 것이 유전자 돌연변이이고, 그러면 염색체 돌연변이는 염색체 구조나 수에 이상이 있는 것이죠. 염색체 구조나 수에 이상이 있는 것. 염색체 하나에 여러 유전자가 있다라고 했지. 그럼 유전자하고 염색체하고 누가 더 큰 개념이냐면 염색체가 더 큰 개념이지. 그래서 염색체 돌연변이가 더 심한 증상, 심한 변화를 가져온다. 그럼 그 돌연변이를 유발할 수 있는 돌연변이 원에는 무엇이 있느냐? 칠십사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뭐 저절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자연적으로 생길 수도 있어요. 저절로 생길 수도 있고. 그러면 환경적 요인에 의해서, 방사선에 의해서, 방사선에 의해서, 그리고 어떤 화학물질에 의해서, 또 자외선, 이런 것들. 어, 특히 그 담배 연기에는 여러 가지 화학물질이 들어있는데, 그 담배 연기에 들어있는 화학물질, 특히 타르라고 하는 녀석이 발암물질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배를 쉽게 끊지 못하는 것은 담배 연기에 중독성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인데, 그 중독성 물질 앞에서 언급을 했었죠. 니코틴. 저도 담배가 해롭다는 것을 잘 알아. 담배가 암의 원인이라는 걸 잘 알아. 그래도 담배를 잘 못 끊어. 그게 바로 니코틴 때문이죠. 저는 담배를 스물 몇 번 끊었습니다. 이제는 몇 번 끊었는지 세지도 않아. 남들은 한 번도 끊기 어렵다는 것을. 짧게는 세 시간, 길게는 육 년. 지금도 금연 중입니다. 목, 금, 토, 일, 월, 화, 육 일째야. 목, 금. 이번에는 담배는 끊는 게 아니라 참는다 그래. 음.
아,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면 자꾸 담배가 땡겨. 음. 이번에는 꼭 성공하기를. 아, 갑자기 담배 연기가 올라오니까 갑자기 생각나네. <laughs> 음. 백해일익한 담배죠. 누가 백해무익하다 그러는데 이제 흡연해본 경험으로서 이로운 것도 있어. 정신건강에 좋아. 음. 그러나 그 한 가지 이로움이 나머지 해로움을 이기지 못해. 자, 그래서 이런, 어, 돌연변이 유발하는 원인들이 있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 돌연변이, 여기 유전자 돌연변이, 염색체 돌연변이가 우리 교재에는 염색체 돌연변이가 먼저 나와 있는데 유전자 돌연변이를 먼저 설명드릴게요. 방금 한 것을 우리 집에 있는 그녀가 이 방송을 보면 안 되는데 벌써 한 일 년 전에 끄는 줄 알아요? 그랬더니 친구들이 그러대. 야, 인마 속아주는 거야, 인마 그러던데. 음. 그런 것 같아?